또와 안녕하세요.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 또박입니다. 알또 아버지 왔어요. 자, 제약바이오 대세 상승기 초입 부근인데 제가 알테오젠 영상을 빼먹으면 쓰겠습니까? 다 여러분들이 뭐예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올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많이 안 눌러주시면 저 내일 못 올 수도 있으니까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는 하늘이 두 동강이 나도 눌러주셔야 돼. 제가 지금 목이 다 나갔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바이오 관련주들 흐름을 어느 정도 짚어드릴 겁니다. 알테오젠의 대장주가 이렇게 치고 나가준다면 그 뒤에 후발주자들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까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다른 보너스 종목들까지도 잘 챙겨올 수가 있겠죠. 매매 복귀해보는 시간도 가질 거고 앞으로의 투자 전략 굉장히 중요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호재거리가 하나가 있어요. 이거 굉장히 큽니다. 알테오젠의 역사 그리고 제약바이오의 역사를 뒤흔들 수 있는 엄청난 이슈죠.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곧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까지 우리 알아보는 시간 가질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보셔야 돼. 자, 우리 시작 전에 댓글 한번 달아보고 심기일전에서 출발해 보자고요. 폭등 한 번씩 달아주시고 우리 한번 차근차근히 알아봅시다. 알테오젠 오늘 어떻게 됐어요? 양봉으로 마감됐죠. 제가 최근에 45만원 선을 좀 이제 뚫어내야지 그 다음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신고가를 한번 터치하러 갈 것이고, 여기서 살짝 밀리는 한이 있더라도 어떻게 될 거라 그랬어요? 결국에는 매물을 모아서 이렇게 뚫어내는 신고가 랠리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뭐 아무래도 오늘 종가 기준으로 46만 3,500원, 45만원 선 위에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지금 너무 좋아. 뭐라고? 너무 좋아. 자, 그러면서 이제 집 나갔던 외국인들이 돌아와 줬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됐나? 오늘 전체적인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야, 거래대금이 굉장히 적었어요. 근데 보통 이제 횡보하거나 급등 이전에 폭풍 전야의 시점에 거래량을 바닥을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패턴들이 거의 대부분의 종목에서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런 와중에 외인들이 조금 들어와 줬습니다. 48억가량을 순매수를 해줬고요. 그리고 보험 투신도 최근에 연속적으로 순매수가 들어와 주고 있고, 또 하나 이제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었던 기관 혹은 금융투자도 뭐 살짝 빠져나가긴 했지만 지금 최근에 들어왔던 금액 대비해서는 세 발의 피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분봉을 보시면 분봉상으로도 그렇습니다. 최근 9월 1일자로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이사회 결의를 9월 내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면서 갑자기 큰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었죠. 그러면서 일봉상으로도 어땠어요? 완전히 변곡 맥점이라는 캔들이 등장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분봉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게 굉장히 심상치가 않아요. 봐봐요. 이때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었던 요 시점, 그러고 이제 고점 부근에서는 계속 이렇게 찍어 누르는 모양새. 뭐야 이거 수렴이야. 거래량도 없어요. 파동이 처음에 컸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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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줄어드는 수렴 상황을 이제 곧 있으면 끝내줄 타이밍이 왔다. 분봉상으로도 말 그대로 뭐야? 일촉즉발 상황이다. 요렇게 제가 표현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고 보니까 진짜 9월 달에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뭐 제약바이오도 전체적인 모멘텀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제 9월 2일자였죠. 어제자로 나왔었던 리포트 내용에 알테오젠 관련된 소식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이제 알테오젠의 단기적인 주가 목표치를 55만 원으로 설정해놨었던 하나증권의 리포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3분기 중으로 9월 23일, 9월 23일 나와 있고, 할로자임에 대한 특허 보정. 요거 자체는 이제 할로자임 쪽에서 미국 특허청에다가 아, 우리 거 제발 봐달라고요 했는데 한번 거절됐던 사례가 있어가지고 다시 이제 청구항 여러 가지를 삭제를 하고서 재제출하는 거를 뜻해요. 그런 만큼 지금 이제 머크와 알테오젠 쪽에 굉장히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너무 특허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9월 23일 역사적인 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키트루다 SC 관련해서 FDA 승인. 자, 이걸 성사시키기 위해서 알테오젠이 지금까지 몇 년 동안이고 열심히 달려왔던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진정한 현금 흐름, 캐시 카우가 발생이 된다는 겁니다. 진정한 돈 버는 기업으로 우뚝 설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비고란을 보시면 이 두 가지 모멘텀 말고도 이 시기에 신규 파트너사가 등장할 걸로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몇 가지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죠. 새로운 라이센스 아웃, 기술 이전 계약을 기대해 본다던가, 뭐 이 내용이 아무래도 가장 유력해 보이는데 저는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 일반적인 면역 항암제 뭐 이런 거 말고 ADC 쪽에서 또 하나 나와주든가, 혹은 지금 가장 핫하다고 볼 수 있는 이중항체 쪽에서 딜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시장도 피 튀기게 경쟁을 해나가고 있다 그랬죠. ADC도 마찬가지고. 자, 그러면서 이제 뭐 리가켐바이오, D&D 파마텍, 뭐 이제 오늘 급등이 나왔었던 GI 이노베이션, 뭐 펩트론 등등 3분기라던가 4분기, 즉 이번 하반기 내에 굉장히 많은 모멘텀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제가 파악하고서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까지 제가 도와드리고 있죠. 또박이랑 장중에도 행복 투자하고, 실제로 우리 공부방에 들어와 계신 많은 분들이 실전 투자자예요. 저도 그렇고, 그렇다 보니까 뭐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이라던가 시장에 대한 대응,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벌써 2만 명이 다 돼가네요. 2만 명 넘어가면 제가 링크 못 보내드릴 수 있어요. 한동안 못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를 만들어 놓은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투자는 항상 조급하면 안 돼요. 좋은 기업들을 잘 골라놓고서 조끼에 담아놓고만 있으면 됩니다. 나는 혼자서도 매매 잘할 수 있어. 나는 자료 찾는 건 너무 쉬워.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혼자 하셔도 돼. 근데 그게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냥 진짜 쉽게 말해서 공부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재밌을 겁니다. 내가 그건 보장하지. 우리 개그도 한 번씩 하고, 수익 나는 종목이 있으면은 투야오 한 번씩 외치고. 봐봐요. 올릭스도 오늘 급등 또 나와가지고 투야오 또야오 외쳤잖아. 응? 왜 그랬을까? 아이구야, 우리 8월달에 또 담았었죠. 올릭스. 비만 그리고 메쉬 치료제 쪽으로 묶여있는 녀석입니다. 일라이릴리와 기술 이전 나왔던 기업이죠. 제가 알테오젠 영상에서도 얼마나 말씀드렸던 기업이야. D&D 파마텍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적기에 담았으면 얼마나 좋았어. 45,000원이었는데 지금 얼마 됐어요? 응? 올릭스 얼마 됐어? <laughs> 오늘자로 83,900원 찍었네요. 너무 좋아. 달다 달어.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니까 왜 안 해요? 그리고 이제 오늘 ABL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5% 이상 상승 나와주면서 역사적 신고가 달성했습니다. 아이구야, 오늘 공부방 들어와 계셨던 분들은 뭐야, 제가 계속 주구장창 외치는 거 보셨을 거야. 9월 3일자 오후에도 계속 외쳐드렸다. 이렇게 해드리는데도 못 먹으면 안 돼요. 진짜 안 돼. 제가 얼마나 계속 추천드렸는가. 8만원대, 9만원대, 뭐 올해 초부터 함께 하신 분들은 3만원대부터 담으셨겠죠. 자, 요런 게 이제 복리를 늘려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세요. 제가 절대로 먼저 연락 안 드리니까 외부에서 못 들어오는 비공개 공부방 무료로 입장하실 분들은요, 여기 아래에 또박이 번호 있죠? 8346-2138, 제 개인 번호입니다. 숫자 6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뭐 아무래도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제가 아예 그냥 고정 댓글에다가 요거 달아놨어요. 또박이 무료 주식 공부방 입장 링크 해가지고 링크 하나 이렇게 첨부해 드렸습니다. 또박 SMS예요. 이거 눌러가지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1초 만에 들어오실 수 있어. 이런 간편한 방법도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고 주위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모두 링크 공유해 주세요. 아직 자리 있기 때문에 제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아셨죠? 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요번 월요일자로도 한번 또 말씀드렸어요. 추천주 타점을 또 한번 드렸는데 46만 3천원. 오늘 종가랑 거의 흡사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대에서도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자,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이제 알테오젠의 거의 유일한 경쟁자라고도 볼 수 있는 할로자임의 파이프라인을 정리해 놓은 표입니다. 기존 오리지널 의약품에서 SC 제형을 입혀서 출시가 된 일자까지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BMS와 같이 계약을 맺고서 출시를 했었던 옵디보, 그리고 로슈와 계약을 맺고서 출시를 했었던 티센트릭입니다. 자, 요거 둘 다 뭐예요? PD1 혹은 PDL1입니다. 특히나 이 BMS의 옵디보라는 약물 같은 경우에는 PD1, 이게 중요한 거죠. 왜? 키트루다도 똑같이 PD1을 타겟으로 하는 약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경쟁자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 옵디보 SC 제형이 먼저 출시가 됐어요. 미국에서는 24년도 그리고 유럽에서는 2025년도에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센트릭도 보게 되면 24년도에 미국과 유럽에서 각각 승인이 됐죠. 자, 그런데 이번에 머크가 실적 발표를 하면서 conference call IR 자료가 나왔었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공식적으로 키트루다 SC에 대한 FDA 승인 기한, 그거를 이제 PDUFA라고 한다 그랬죠. 언제라고 나와 있어요? 공식적으로 머크 IR 자료에 9월 23일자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게 훨씬 더 앞당겨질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제가 제기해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날짜가 9월 3일이고 PDUFA 원래 기한이 9월 23일이다 보니까 지금부터 언제 승인이 나더라도 이상하지가 않거든요. 거기에 대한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 한번 보자고요. 자, 첫 번째로 이 로슈와 계약을 맺고 진행했었던 티센트릭 SC가 2024년도 9월 15일자로 이제 PDUFA 기한이 있었어요. 이것도 머크 키트루다와 마찬가지로 비소세포 폐암이 같이 이렇게 공통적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약물 중 하나였는데요. 날짜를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2024년도 9월 13일자, 즉 다시 말해서 원래 심사 기한이었던 9월 15일보다 한 2, 3일 정도 앞서서 FDA 허가 소식이 나왔다는 거죠. 투약 시간은 60분에서 7분으로 줄여주는 티센트릭에 대한 SC 제형 허가였습니다. 같은 적응증을 타겟으로 했던 티센트릭 SC도 조기 승인이 나왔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2024년도 12월 달에 FDA 승인받은 약물이 나와 있는 표입니다. 이제 여기 두 번째 칸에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확대를 조금 더 해드릴게요. 2024년도 4분기 해가지고 12월 5일자로 승인 나왔었던 임핀지. 우리가 아스트라제네카와 3월 달에 계약 맺고서 같이 개발할 것으로 가장 유력하게 꼽고 있는 약물이죠. 임핀지. 자, 이것도 블록버스터 약물인 거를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알테오젠과 개발하게 될 품목이에요. 이거는 그냥 IV 제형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되는 약물은 바로 이겁니다. 승인 일자가 12월 27일이었죠. 옵디보 SC 제형이었습니다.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 줄여서 BMS죠. 근데 원래 PDUFA 심사 기한은 2025년도 2월 28일이었다. 그러면 무려 이 가속 승인이 두 달이나 더 일찍 나왔었다는 것이죠. 자, 실제로 티센트릭 SC와 옵디보 SC가 출시된 시점이 바로 이 빨간색 기둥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출시와 동시에 시장에서 점점 이 전환율을 늘려나가면서 전체적인 매출 상승에도 기여했던 모습을 우리가 이 그래프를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꾸준히 이 전환율 자체가 올라가는 게 매출 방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자, 아무래도 경쟁 약물들이 이런 식으로 SC 제형을 먼저 앞서서 출시를 했던 만큼 키트루다에 있어서도 이번 FDA 승인과 출시 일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한 차질이 없게 하기 위해서 먼저 선제적으로 할로자임에게 PGR을 청구했던 거죠. 특허 무효 심판. 결국에는 우리에게 굉장히 유리한 흐름으로 흘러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이전의 사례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가속 승인이 경쟁 약물들 중에서도 나왔었던 만큼 키트루다 SC도 9월 23일 이전에 FDA 쪽에서 승인 소식을 알려주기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자, 저는 그 승인 소식 자체가 알테오젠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트리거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주가를 확 끌어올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뛰어넘는 데 있어서 그만큼 확실한 재료가 없거든요. 뭐 누군가는 재료 소멸 아니냐 이런 식으로도 말씀하시겠지만 실제로 FDA 승인이 나오고 출시를 확정 짓는 이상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게 굉장히 크다는 것이죠. 자, 이미 지금도 키트루다는 연매출 45조 원을 보여주고 있는 블록버스터 1위 약물입니다. 그런 와중에 머크 쪽에서는 자체적으로 SC제형으로 바꿔보겠다는 임상까지 진행을 하고 심지어 임상 3상까지도 왔었지만 여기에서 사망사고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자체적으로 중단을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알테오젠에게 와서 야, 너네 거 쓸 수밖에 없겠다 하면서 기존 비독점 계약에서 독점 계약으로 훨씬 더 규모를 늘려서 계약 변경 체결을 했었죠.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라는 거지. 머크에서 목숨 걸고 찾아온 거. 본인들의 45조짜리 연매출을 방어해내야 되니까. 승인이 남과 동시에 알테오젠은 milestone을 수령하게 될 겁니다. 거기에서 받는 돈도 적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출시하면서 이제 곧바로 1.3조에서 1.4조가량의 milestone이 현금 다발로 들어오게 됩니다. 불과 저는 1, 2년 사이에 모두 수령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시장에서는 ABL 바이오가 현금 능력이 1,400억 정도를 지금 쟁겨두고 있다 라면서 대단하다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알테오젠은 불과 1, 2년 사이에 여기에 대해서 곱하기 10배, 10배나 되는 현금 능력을 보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지금 공장을 짓기로 했던 그 자금은요, 알테오젠의 돈이 아니라 제3자 방식의 투자 유치를 통해서 짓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앉아서 돈방석에 앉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모든 milestone을 수령 다 하게 되는 순간 그 이후부터는 우리가 로열티를 수령하게 되죠. 이 로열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배당처럼 따박따박 현금으로 수령할 수 있게 되는 금액입니다. 지금 우리가 키트루다 SC를 통해서 받을 수 있게 되는 로열티 지금 거의 한 5%가량을 예상하고 있죠. 아무리 낮다 하더라도 4%가 마지노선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머크에서 원한 거니까, 머크는 어쩔 수 없었으니까 충분히 4%, 5% 이상 로열티를 지급하는 조건을 내걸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로열티만으로도 키트루다 파이프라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연에 수천억에서 1조 원대 이상의 매출을 가능하게 되는 정말 엄청난 기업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 역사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다는 거예요. 저도 오랜 기간 알테오젠을 봐왔고 실제 투자를 이어왔고 수많은 분들과 수년 동안을 함께 해왔습니다. 아직 빛을 발하지도 않았고 제대로 뭔가 보여준 적도 없는데 지금 여기에서 뭐 이런저런 소식들에 휘둘리실 필요가 없겠죠. 자, 이제 뭐 리가켐바이오도 완전히 올라와 주고 있고요. ABL 바이오 먼저 선제적으로 신고가 달성을 해줬습니다. 여기에서도 추가적으로 장대 양봉이 서줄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에 올릭스가 그랬던 것처럼 신고가 라인을 딱 돌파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장대 양봉이 한번 또 서줬다 이거죠. 상한가 직후에 곧바로 10% 양봉이 또 한 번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소리쳐 또 야호 다 잡아드렸죠, 그죠? 자, 그러면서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는 소개시켜드렸던 바이오 기업 중 하나인데요. 요런 히든 추천주까지 제가 공부방에서 소개시켜드릴 거니까 지금 이거 봐. 바닥 딱 지켜주고서 박스권 뚫기 일보 직전이네. 세력 수급 확실하게 들어왔네, 그죠? 이런 게 박스권 탈출하면 어떻게 된다고? 두두두 빵빵빵 간다고. 여러분들 왜 빵 싫어하는 거야? 들어오셔가지고 빵 그냥 마음껏 드시라는 거야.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지금 제약바이오 기업들 날라갈 것 같은 기업들 너무 많이 보여요. 지금 요 친구도 마찬가지죠. 아이고야, 일촉즉발이다, 일촉즉발이야. 삼각수렴 끄트머리 일촉즉발. 진짜 목이 터져라 외쳐댔던 종목 중 하나죠. 와이바이오로직스. 자, 요런 종목들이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하나둘씩 진짜 급하게 출발시킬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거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 바람이자 소원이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제가 드렸던 내용 잘 한번 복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기대가 되네요. 비공개 공부방 완전 무료니까요. 입장하실 분들은 여기 아래 또박이 개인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세력들과 함께 움직이자 이거야. 자, 오늘 하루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또 봐. 안녕.